이거 무리, 이거 올라가는 순간 무리한다. 아, 그래서 뒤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 네, 슈토 지금 정리가 됐고, 자, 아래쪽에서 그 내려갈 수가 없어요.
같이 같이. 아, 이거 동료 지켜줘야 되는데
아,
어, 이거 확킬까지 나왔습니다.
아.
아, 이거 예, 지금 모르, 모르고 있었거든요.
이런, 네, 이런
음.
아, 니모, 니모, 아, 니모.
교환이라면 서로 살짝 빼서 아, 니모 아니 이거 하고 있는 동안에 팀원들은 쓰러져 나가고
네, 아, 아이고, 네,
아.
있는데 아, 좀 덜어내는 게 좋은 것 같다는 생각 계속 들거든요.
팀원들이 쓰러져 있는 상황에서,
어?
아, 네,
아, 추가 기절까지.
음.
쓰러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서 주고받는 킬 로그가 나오면 기분 좋은 거 담원기아예요.
네, 어우, 서로 이렇게 죽으면, 아이고, 이게 상처만 남는데요, 둘 다.
네.
네. 와, 이거, 어, 저 규민, 규민.
규민, 규민, 규민! 아!
아, 오, 위치 바꿔주고요, 니모.
아하.
네, 근데 너무 무리. 아, 아이보이!
아, 아이보이.
아. 가가 한번 봅시다. 가가 한번 봅시다 하고 있거든요.
<laughs> 네, 이쪽인가?
야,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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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 자, 백업 와요.
지엑스가 최근에 사 일 돌격을 굉장히 많이 하는 팀이라.
예, 두 명 백업 들어옵니다. 아, 빈.
아!
이 층 집에 지금 도움을 왔는데 아, 담원기아 언더 다가설 수 있다면 어쨌든 마지막에 치킨 구도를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야!
오호.
담원 기아 이 들어오는 공격을 좀 완벽하게 끊어냈고,
음,
네, 많은 인원들이 움직이지 않고 있으니까요.
맞습니다. 계속 두 명이 차량 이동하고 총소리 내니까요. 와, 그리고
이거 담원기아가 승부수 뛰어서 올라온 거거든요.
와, 네,
자, 젠지도 아,
네.
끊었어요, 끊었어요.
깔끔합니다.
둘 정리합니다.
자, 이러면 프리즌 능선 쪽에 담원기아와 리뉴얼의 싸움이 좀 핫해집니다. 그래도 뒤쪽에서 포탑 쓰고 있었던 다미가 계속, 아, 자, 로키가 같이 움직여줘야 될 것 같은데요.
음, 네.
아, 찍히겠는데요?
네, 이거 로키가 같이 안 해주면, 아, 어?
자, 뒤로 룰렛. 오! 자, 들어와서 남은 선수 로키 하나고 팀원들을 살릴 수 없습니다.
음.
싸늘히 식어가고 있어요. 오!
아,
아,
그래도 로키가 충분히 혼자서 끊어낼 수 있는 저력이 있어요.
가겠다.
로키!
로키
<laughs> 저 들이받나요, 다나와이 스포츠.
들어갑니다. 아프리카 프릭스가 지금
자, 사방에서
지금까지 잘 버티고 있었는데 아프리카 프릭스.
여기서요. 자, 지금 내리고 좀 싸웁니다.
차량 탄성을 이용해서 아, 그런데
와, 두 명, 두 명, 두 명.
야, 윤정!
자, 두 명 끊어. 윤종, 윤종, 윤종. 아, 윤종도 쓰러졌어요.
이제이 한시야 광클!
하나, 하나, 하나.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광클!
와, 라이클로 일 대 일, 일 대 일,
와, 레프로!
다나와!
대 일.
자, 한샤.
코앞에서
네, 바람에 남았어요.
어, 수류탄.
한시야 혼자.
자, 이러면
어!
오!
에이티에이도 한번 밀어볼 수 있는 그 타이밍이 생겼거든요.
네. 자, 이 람부 선수가 오, 한시야. 람부까지.
자, 스피어, 스피어 남았어요.
예, 한 방, 한 방. 예, 던질 준비, 던질 준비.
수류탄!
들어가면 끝나요?
자, 뒤에서 사격 들어오는데요.
들어가면 끝나요? 들어가면 끝나요?
수류탄, 어,
지나갑니다.
와, 이게
지나갔어요, 지나갔어요!
와, 패스, 패스.
등에 맞았나요?
아,
야!
그렇지만
들어가서 지금 쓸어 담았습니다.
오,
어떤 방어막을 잘 파괴하는데요.
음. 네, 지금 내린 선수 지금 섀도우 선수는 기절 중인데요.
거리 되죠 이것도?
아예
던져주고 자, 잡아냅니까?
거리 돼요. 원바운드!
정확하게
정확히 들어가 있어요.
와!
와 깔끔하게 들어 들어가면서 두 명 기절.
에이케이! 평평하다고 볼 수는 없거든요.
네.
이렇게 미세한 경사를 이용해서 버틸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와, 헤이. 지금 푸치 선수 잘 끊어내.
어, 수류탄 위치가 잘 떨어지면 추가 기절도 나올 수 있거든요.
네, 던져주고 오, 오, 와, 차 안에 들어갔어요.
와, 이게 집안에 와, 차량 안에
오, 차량
야,
들어가는 흔하진 않거든요, 저런 케이스가.
묻혀버렸어요. 그
아, 헤일 선수의 정리.
절 젠지 Riding shot, riding shot.
자, 그래도 들어오는 과정에 에스더가 기절당했기 때문에 자, 젠지!
아, 스페로
어, 스페노. 어, 지금 두 명 잡았습니다.
아직까지 끝나지 않았습니다.
네, 아수라 확kill 냈고.
자, 헤일 아하.
아, 지금 파상 공세가 장난이 아니에요.
네.
네. 어?
자, 감자 위치 바꿔주고요. 제프로카가 이노닉스 선수 쪽으로.
자, 여기
자, 시야 들어옵니까? 수류탄 들었어요.
집중해야 됩니다.
이노닉스.
이노닉스 삼 대 일 구도에서 삼 대 일 구도에서 팀을 그냥
야, 이노닉스.
와,
반파시키는 팀이라서
헤드 둘, 두 헤드, 두 헤드.
아니
아!
야!
이노닉스!
와, 이거 다 잡았어요. 세 명 싹쓸이.
뭐 오래든가요? 그것도 방법이 될 텐데.
네, 어떻게 런 되나요? 런?
아, 근데 이게
오?
잡아요?
포위하면서 와요. 위험해요.
저 이거 하나라도 기절시키면 얘기가 달라지기 때문에
이노닉스.
아, 양쪽으로네요.
아, 차 타고 와요. 차 타고 와요.
아, 차 타고 날개를 펼치고 있습니다.
수류탄부터.
아, 들어왔어요.
들어오네요. 아,
아,
아하!
대통령
아 고니도 때리고 있고요.
지금 던져주면서요.
근데 수, 수류탄 한 개, 두 개 정도만.
안으로 좀 파고드나요?
아!
와, 잘 들어가면 제 매복, 세스의
와! 네.
어?
매복.
네, 모르면 오,
어, 술탄. 아, 이거 뭐죠?
맞아야죠.
아, 이건 정말 몰랐어요.
아하!
네, 오사카나. 와!
아우, 야.
<laughs>
승기를 좀 가져오나 싶었는데 이것마저도 지금 완벽하게 반격을 성공합니다.
연막 꺼져요.
아!
아하! detonator 게이밍 화이트!
detonator 게이밍 화이팅! 육 회 치킨을 가져갑니다. 먼저 이노닉 선수 정리하고 난 이후의 싸움에서 그것도 이 수류탄 명가다운 모습 보여주면서 치킨을 가져갔어요.